이번엔 또 뭘까? 병원 옆에서 장사하는 이모가 솥째 들고 온 것은
팥죽.
네, 이모 안녕하세요. 팥죽 왔어요?
그래.
왜요? 동지여서?
오늘 동지.
세알 감사합니다.
삼촌. 삼촌. 죽 좋아해서 내가 팥죽 갖고 왔어.
네, 감사해요. 잠깐만요.
동네 인심이 이렇게나 정겹다.
팥죽, 팥죽.
오늘 팥죽 많이 들어오겠네. 잘 먹을게요.
오늘은 별로 안 갖고 왔구만. 그래도 다른 때는 더 많이 갖고 왔네.
나 죽 좋아한 거 어디 가셔갖고 그냥.
아니 몰랐지 나는. 아니 나 바빠.
이모 가세요. 한마디 해주고 가세요.
바꿔 이따 올게.
뭐야?
안 뜨거워.
또 팥죽이다.
안 뜨거워, 괜찮아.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먹고 싶다, 먹고 싶다. 이모 딱이야, 딱.
새알 많이 넣습니다.
한 숟갈 드려보자. 이제 갖다 드려.
내가?
뭐든 뜨끈할 때가 제일 맛있는 법. 팥죽 끓여온 이모가 진료실까지 배달도 간다.
여기 잠깐 앉아 계세요.
이거 팥죽.
드셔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 수저 드셔보세요.
뜨거울 것 같은데?
네?
뜨거울 것 같은데?
뜨겁긴 뜨겁겠죠? 금방 끓였으니까.
엄청 뜨거운데?
엄청 뜨거워요? 조심하세요. 저기 잔뜩 갖다 놨어요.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갑니다, 저는.
네, 감사해요.
치료 받고 와서 팥죽 먹고 가.
맛있다.
이게 바로 해영 씨의 사는 재미.
자, 볼까요?
하루 종일 좁은 진료실에서 보내지만 사는 게 즐겁다.
맞으면 진에서
물찬 거예요?
네. 만져보면 물찬지 알거든요. 왜 어쨌거나 까꿍하고 나와보네.
이게 뭐예요? 물이에요?
물 나오잖아요. 이건 왜 빼냐면 치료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색깔인지 확인하려고 빼는 거예요.
색깔. 네.
노란색 괜찮아요?
아주 예진강이 안 아프다 끼라.
관절염?
그래갖고 물 찾는 거 암치게도 어찌 이렇게 아픈 거.
네. 또 치료하시면 좋아질 거예요.
제주도가 밴 데서 왔어.
제주도가 보여, 이모 집에서?
이저 뭐 대마도라는 데서 우리 고향에서 보면 더 보여라 이렇게 섬이. 8시간 아야 못 보여요.
아, 배 타고 8시간을 목포로 와서 따님네 집에 있다가 거기서 다시 또 1시간 반 차를 타고 영광 와서 설아 팥죽 두 알만 갖고 와봐, 세 알.
예. 예. 보여. 아주 요리 보면은 막 검 쓸어라 막 어찌 아픈가.
네.
무려 9시간 반.
먼 길을 찾아오신 할머니에게 팥죽 한 그릇 대접하고 싶은 것.
줘. 뭐예요? 한술 떠셔봐. 맞나요?
팥죽가장 써서.
네.
<laughs>
동짓게 하나 잡수라고요. 멀리서 왔으니까. 가까운 데서 오셨으면 안 드릴 건데 1년에 한 번씩은 보죠?
예.
참 별난 병원이다.
네. 오.
진로하다 알고.
이놈으로 하나도 없는데.
맛나게도 드신다.
이제 그만 긁어.
바닥 나오겠네. 바닥 나오겠어.
나쁘게 나오는다.
김치도 잡수게?
응.
이거 신김치, 익은 김치예요.
아이고 안 먹을 그럼.
신 거를 안 드셔.
익은 김치 안 잡수지?
응.
응, 신 걸 안 드셔.
<laughs>
잘 드셨다 가게.
저라 독신인지 좀 줘봐.
아이고 너무 잘 먹었어.
조심해서 가세요.
팥죽 한 그릇의 온기가 진도 외딴 섬까지 전해진다. 잠시 후
숟가락.
뭐 이렇게 담아가지고 왔어.
그릇은 반납.
아, 알았어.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이, 숟가락까지? 우리 다 먹을게.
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이모들 덕분에 그리고 해영 씨 덕분에 영광시장 전체가 팥죽 잔치를 했다.
설거지 하시네.
저희는 이제 환자분들이 많이 갖고 오시거든요. 배추며 무며 제철 채소, 그다음에 음식도 갖고 오시면, 수박도 갖고 오시면 저희가 다 못 먹어요. 오늘처럼 많이 남는단 말이죠. 오늘도 팥죽을 세 분이서 갖고 오셨는데 저희 직원이 쫄랑 5명인데 직원 5명이서 다 먹을 수가 없어서 남은 거 어떡하겠어요. 다 나눠 먹어버려야지. 그래서 이모들한테 고맙다고 항상 나눠 먹는 편입니다.